우리들이 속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결정이 됩니다. 내가 아무리 속마음을 숨기려고 해도 우리의 속에 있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면 그 사람을 향해서 진실된 행동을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속으로 싫어하면 싫은 것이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랑의 감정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 사람에게 못해주려고 그래도 계속해서 불성실하게 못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에 무엇이 어떤 마음이 있느냐가 우리 행동으로 나타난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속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신앙생활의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든지 기도 생활을 통해서 나타나든지 어떤 봉사 생활을 통해서 나타나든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 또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또 주님을 정말 사랑하며 산다고 그래도 우리가 또 예배가 무엇인지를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밴드와 교회 단체 카톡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매일매일 한 편씩 보내드렸습니다. 또 어떤 분은 개인적으로 성경 공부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하루에 한 편씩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성경 공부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너무너무 도움이 되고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은 안 해봤지만 많은 분들이 대부분은 다 바쁜 일상에 읽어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카톡을 이제 한 편을 딱 마치고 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주간은 성경 공부에 나눴던 내용들이지만 그 중에 신앙생활 하면서 꼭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주일날 설교 시간을 통해서 함께 배워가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 첫째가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최근 2년 동안 우리 교회에 처음 나오시거나 새로 나오신 분들이 꾸준히 늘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는 몇 분도 태어나서 신앙생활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요즘에 매 주일마다 참석하고 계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처음은 아니지만 옛날에 신앙생활 하시다가 한참 떠나 있다 다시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새로 나오시거나 처음 나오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셔서 매주 예배는 드리시는데 예배가 정말 무엇인지, 내가 예배 참석하면서 어떻게 예배하는 것이 바른 예배인지에 대해서 좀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배에 대한 말씀을 나눠야 되겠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 교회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영등포 주일학교부터 다니셨던 분들이 계세요. 지금 어른이 되고 아이들을 낳으셔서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2년 동안 가까이서 생활하다 보니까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으셔서 이 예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전임 사관님들께서 제자훈련도 하시고 성경 공부를 계속 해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이 바쁘시다 보니까 성경 공부나 제자훈련에 참여하지 못하셔서 그런 배움의 기회를 못 가졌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따로 모여서 우리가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언제 모이십시오 그러면 요즘에 여러분 다들 바쁘셔서 모이기 힘든 시간이어서 그래서 카톡을 통해서 보내드렸는데도 대부분은 또 안 읽어보시는 것 같아요. 몇 분은 보시고 너무 좋다고 유익됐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서 주일 설교를 통해서라도 가장 기본적인 교육들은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두 번째 이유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면서 수많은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도 많이 하셔서 예배가 무엇인지 너무너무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는 오랜만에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내가 바로 드리고 있는지, 내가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새롭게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세 가지의 이유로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한 몇 주 동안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모쪼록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예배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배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통해서 예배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단어는 두 가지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는 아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고 또 하나는 샤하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구약 성경의 예배라고 하는 단어들은 다 이 아바드하고 샤하라고 하는 단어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섬긴다, 부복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신약 성경에 와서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예배라고 하는 단어들이 주로 프로스퀴네오라고 하는 단어와 라트튜오라고 하는 단어로 대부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경배하다, 또 받들어 섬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약에 쓰여진 단어들과 신약에 쓰여진 예배라고 하는 단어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로 생각할 때 예배가 뭐냐? 그것은 이제 주인 앞에 종들이 무릎 꿇고 입 맞추는 것, 그리고 주인 앞에 종이 완전히 엎드러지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성경이 기록될 당시의 종은 그냥 종이 아니라 노예들이었습니다. 노예들. 그래서 이 성경 구약과 신약에 쓰여진 예배라고 하는 단어들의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예배가 뭐냐면 주인 앞에 자신을 완전히 부복하는 거예요. 굴복하는 겁니다. 엎드리는 겁니다. 왜 엎드립니까? 왜 굴복합니까? 자신은 없다는 거예요. 자신은 없고 오직 주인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님만 높임 받으라는 거예요. 주인님만 드러나고 주인님만 높음 받으라는 거. 이것이 노예가 주인에 대한 예우, 존경, 경배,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갖는 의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에 쓰여진 예배라고 하는 단어적 의미로 볼 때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는 예배를 통해서 내가 완전히 낮아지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내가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나는 없고 오직 주님만 나타나고 주님만 드러나고 주님만 높임받고 주님만 영광받는 것. 주님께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존경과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갖는 의미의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단 한 가지를 더 살펴보면 영어 단어에 예배를 worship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합성어입니다. worth라고 하는 가치라고 하는 뜻의 단어와 ship, 신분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합쳐진 단어가 worship, 예배입니다. 즉 worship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로 볼 때 예배는 무엇이냐? 최고의 신분을 가진 분, 즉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돌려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즉 예배란 단어적인 의미를 볼 때에 예배자들이 우리의 최고의 신분을 가지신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을, 최상의 가치를 올려드리면서 나는 철저하게 죽어지고 나라는 것은 철저하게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만 나타나고 하나님만 드러내고 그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갖는 의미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 첫 번째 특징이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입니다. 나는 완전히 죽어지고 나는 완전히 낮아지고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는 것, 하나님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것들을, 최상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구체적인 행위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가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가 구약에 기록된 제사를 바로 이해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모형이 구약의 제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된 예배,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지를 바로 알려면 구약의 제사가 어떠어떠한 제사들이 있고 그 제사를 어떻게 어떻게 드려야 된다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는지를 구체적으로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로서 어떻게, 어떠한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인지를 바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구약 성경에 있는 5가지의 제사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오늘은 번제를 중심으로 번제에 나타난 예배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다음 3시간은 나머지 제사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제가 무엇인지 한번 스크린을 보시고 제가 요약을 해놨습니다. 번제는 구약시대 가장 대표적인 제사입니다. 그리고 번제의 특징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제물을 조금도 남김없이 완전히 100% 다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번제입니다. 그 의미는 제사 드리는 자가 자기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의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번제가 드리는 제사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의 영원한 모형이 되는 겁니다. 예배가 곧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철저하게 죽어지고 희생되어지는 것이 참된 예배이기 때문에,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번제로서의 특징, 어떤 특징이 있고 그 특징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참된 예배가 된다라고 할 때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자, 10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과 10절 말씀에 나타난 그 말씀들 중에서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 뭐냐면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번제의 특징 중에 첫 번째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 어떻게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냐? 첫 번째는 흠없는 것으로 드려야 된다. 흠없는 것으로 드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준비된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흠없는 제물을 드리려면 여러분 제사하기 전에 집에서부터 제물을 골라야 됩니다. 제물을 고를 때에 꼼꼼히 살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제물은 조금이라도 흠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집에서부터 꼼꼼히 살피고 정말 조금이라도 흠이 없는 제물을 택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흠없는 제사, 흠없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집에서부터 예배를 위해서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어르신들, 우리 부모 세대에 토요일이면 목욕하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목욕제기 탁 하시고 주일 예배를 준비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교회 오늘도 지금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토요일이면 주일을 앞두고 목욕제기를 하시면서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시고 주일 준비를 하신다는 겁니다. 토요일이면 어김없이 주일날 드리는 헌금을 다림질 하셨던 우리 부모님들 기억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헌금 정성을 다해서 준비해야 된다고 그래서 토요일 날 다림질로 빳빳하게 펴가지고 헌금을 드렸던 우리 부모님들을 기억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웃을 거예요. 와, 무슨 그런 일이 있나, 그렇게까지 해나? 그러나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집에서부터 주일 되기 전부터 주일 예배를 사모하며 준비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준비한다는 겁니다. 이건 성경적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물론 나타나지만 그 마음과 정성이 얼마만큼 예배를 준비하고 있느냐. 오늘 번제가 드리는 첫 번째 특징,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본받아야 될 참된 예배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준비된 예배를 드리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대부분 예배는 예배당에 들어와서 자리에 앉으면 그때부터 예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번제의 특징을 볼 때에 예배는 언제부터 시작되느냐면 짐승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을 고를 때부터 이미 예배는 시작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앉으면 그때부터 예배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찬송을 부르면 그때부터 찬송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에서부터 예배를 기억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그 순간부터가 이미 예배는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찍 나와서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는 분들과, 항상 보면 5분 뒤에 오시는 분, 10분 뒤에 오시는 분, 제가 유심히 보면 지각하시는 분들은 항상 지각하십니다. 항상 5분 뒤, 10분 뒤에 꼭 오세요. 그래서 어떤 때는 예배 시간을 10시 45분으로 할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 5분, 10분 늦으실 테니까 11시 안에 다 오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5분, 10분 뒤에 막 허겁지겁 오셔서 바쁘게 오셔서 앉자마자 이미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데, 급하게 오셔서 급하게 앉아서 예배 드리는 분과 어제부터 준비하면서 오늘 나와서 예배하는 분과 예배가 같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준비 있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참된 예배의 첫 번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는 3절 말씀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그 예물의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번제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야 되는 겁니다.
즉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 우리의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무슨 말입니까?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 사람이 영광받거나 사람이 높임받아서는 안 되고, 예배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 나타나거나 사람이 기뻐하거나 사람이 자랑되어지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오직 예배는 하나님만 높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만 자랑되어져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사람이 높임 받고 사람이 자랑되어지고 사람이 드러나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참된 예배는 모든 예배의 관심과 모든 예배의 목표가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스스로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예배 드리는 나를 지켜보실 때에 예배 드리는 한 시간, 길게는 1시간 10분 정도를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지, 어떤 생각으로 예배하는지, 내 시선과 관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나를 꿰뚫어 보신다면 내가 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우리는 스스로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심이 예배 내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돼요. 하나님만 생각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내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탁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누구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고, 예배를 통해서 누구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사람을 흡족하게 해주고, 예배를 통해서 누군가 사람 마음에 안 들고 사람 양에 안 차고 예배 뭔가 사람 눈에 거슬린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마십시오. 예배는 내가 바라보고 지켜보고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예배 모든 시간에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찬양대 찬양을 한다. 찬양대를 지켜보고 오늘 누가 빠졌나, 오늘 누가 잘하나, 누가 오늘 실수하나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찬양대가 찬양을 드릴 때 내 몸은 회중석에 있지만 내가 찬양대와 함께 한 몸이 되어서 그 찬양의 가사를 내가 하나님 앞에 함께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자의 자세고요.
악대에서 연주를 합니다. 오늘 누가 빠졌나, 오늘 얼마나 잘하나, 여러분 그거 살피고 오늘은 몇 점, 오늘은 몇 점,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에게 평가받고 사람에게 지적받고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모든 예배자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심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집중해서 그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 해야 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것이 번제해 드리는 두 번째 특징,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부탁하기는 예배 시간 늦는 분들 다음 주부터는 늦지 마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사람과 시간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안 지키고 늦으면 기분 좋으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사람 시간 약속 안 지키면 좋아하실 분 한 분도 없어요. 여러분, 누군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시간 약속을 하면 지키는 것이 그 사람에 대한 예의이고 존경하는 표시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와 약속된 예배 시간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 늦는 거, 습관적으로 늦는 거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는 바로 준비된 예배여야 되고 우리가 약속을 지켜서 또 예배 모든 시간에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번제로서의 특징은 3절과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3절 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네요. 요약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세 번째 특징은 짐승의 머리에 안수했다는 겁니다. 짐승의 머리에 안수했다고 하는 것은 요약합니다. 건너뛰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자기가 심판받을 것을 자기가 안 받고 짐승에게 안수하여 기도함으로 나의 모든 죄가 짐승에게 전가되는 거예요. 떠넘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 대신 누가 죽는 거예요? 짐승이 제물이 대신 죽어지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 세 번째 특징은 예배는 반드시 회개가 뒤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지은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그런 기도, 회개의 기도가 예배에 뒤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죄 없는 사람들이, 깨끗한 사람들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죄로 가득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으니 내 대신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으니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여서 번제 드리는 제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우리의 죄에 대한 용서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또 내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제사하는 것, 예배하는 것이 참된 예배의 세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번제 드리는 특징은 5절과 6절, 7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5절부터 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자, 여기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제사를 드릴 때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물을 갖다가 제단에다 딱 바치면 땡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5절과 6절, 7절에 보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물은 제물을 가져온 자가 직접 잡아서 죽여야 됩니다. 목을 쳐야 되고, 제물을 가져온 자가 직접 자기 손으로 짐승의 가죽을 벗겨야 되고, 제물을 가져온 자가 직접 자기 손으로 짐승의 몸을 각을 떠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각을 뜬 것을 최종적으로 제사장에게 바치면 제사장이 제단 위에 그것을 놓고 불을 태워서 마지막 제사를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참된 예배의 마지막 특징입니다. 무엇입니까? 제물을 갖다가 제사장에게, 제단에게 툭 드리고 내 할 것은 다 했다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끝까지 자기가 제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까요? 자기 손으로 직접 제물을 잡아서 목을 치는 순간 짐승의 목에서 피가 뿜어져 나올 것이고 그 제물을 잡는 이의 옷에 온 피가 묻을 것입니다. 짐승을 자기 손으로 잡아 죽이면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목을 치면서 그 피가 뿜어져 나올 때 내가 내 죄값으로 죽어줘야 되는데 내 대신 네가 죽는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죄사함의 은혜를 생각할 거예요. 온몸에 피가 적시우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아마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용서받았구나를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짐승의 가죽을 벗기면서 각을 뜯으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역겨운 냄새, 피비린내를 다 맡으면서 내가 이렇게 심판받아야 되는데, 죽어줘야 되는데 내 대신 너가 죽는구나. 여러분, 자기 손으로 직접 제물을 잡아 죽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인된 모습을 다시 한번 회개하고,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짐승이 대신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내가 다시는 죄의 자리로 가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를 결단하게 될 겁니다. 무엇입니까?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예배 시간에 나오면 나 예배 왔다가 아닙니다. 예배 오시면 앉은 시간부터 떠나는 시간까지 여러분이 직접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구경하는 게 아닙니다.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누가 빠졌나 그거 보지 마십시오. 오늘 누가 무슨 옷 입고 왔나 그거 보지 마십시오. 오늘 담임사관 설교 잘하나 못하나 뭐 혹시 지적할 거 없나 그거 지켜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찬양대 악대 점수 주지 마십시오. 번제 네 번째 특징, 자기 손으로 직접 잡아야 됩니다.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구경하거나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는 구경하거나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점수 주는 게 아닙니다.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예배 잘 드리나 누가 졸고 있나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내 자신이 온전히 직접 예배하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나의 죄짐을 회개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거룩히 살아갈 것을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 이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번제를 통해서 우리가 드려야 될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의 예배가 참된 예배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번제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인지, 내가 참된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서 진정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